어린이날 제정 백 주년을 맞은 오일 광양시청 앞 잔디광장에서는 어린이날을 맞아 꿈을 키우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어린이를 위한 잔치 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지난 이 년 동안 몸과 마음이 꽁꽁 묶였던 어린이들은 이날 시청 앞 광장에서 오월의 푸른 하늘과 살랑이는 바람 속에서 모처럼 가족과 함께 맘껏 뛰어노는 어린이 세상을 연출했습니다. 이날 행사장을 찾은 더불어민주당 김재무 광양시장 후보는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광양시장 후보 김재무입니다. 아, 오늘 모처럼 어린이들이 야외에 나와서 활동할 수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이 년여 동안 그동안 함께 활동하지 못했던 어린이들이 오늘 많이 나와서 마음껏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 저 또한 매우 기쁩니다. 아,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우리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함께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제뉴스였습니다.